온갖 더러운 짓으로 국민을 속였던 이재명이 사필귀정에 의해 종을 칩니다. 정치는 이재명을 축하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재명은 지금까지 온갖 꼼수와 법기술로 빠져나가며 정의를 비웃어 왔지만 결국 사필귀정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는 이십육 일 그가 그토록 피하고 싶었던 선거법 위반 사건의 이심 판결이 내려집니다. 그동안은 정치적 방패와 뻔뻔한 태도로 버텨왔겠지만 이제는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습니다. 그가 아무리 대중 앞에서 억울하다, 정치적 탄압이다 라고 외쳐도 결국 법은 정의의 이름으로 심판할 것이고 모든 일은 결국 바른 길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재명이 아무리 버텨도 아무리 정치적 쇼를 해도 결국 사필귀정의 결말은 법정에서 유죄 판결을 받고 감방으로 향하는 것입니다. 이번 이심 판결에서 유죄가 확정된다면 이제 더 이상 버틸 명분도 핑곗거리도 사라지게 되고 그의 정치 생명이 끝나는 동시에 사필귀정의 정의는 철창 너머에서의 삶으로 마무리될 것입니다. 결국 사필귀정을 외치던 이재명은 그렇게 국민들에게 교훈을 남기고 사라집니다. 이제는 하다하다 방탄복까지 쳐입는 수고까지 하면서 발광을 했는데 대한민국 현대사의 최고의 빌런으로 길이길이 남게 됐습니다.